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악마는 존재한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악마는 교회를 박해합니다. 교회는 박해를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에 준비되어 있도록 주님은 우리에게 이미 예고하셨습니다. 마카베오기 상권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배신하고 세상과 타협하는 미지근한 교회의 자녀들이 박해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결코 박해를 받지 않습니다. 박해를 받는 것은 다른 자녀들, 많은 증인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겠다고 선택하는 이들입니다. 교회는 복음에 충실하게 머무는 그만큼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이러한 충실성의 증언은 세상에 거슬리고 세상을 분노하게 하며 이를 갈게 합니다. 스테파노의 경우처럼 세상은 죽이고 파괴합니다. 박해는 충실함 때문에 겪는 교회적 사건입니다. 때로는 정면에서 직접 박해를 받고 다른 경우는 문화에 적응한 수많은 장식 속에서 박해를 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박해는 모든 시대에 평범함과 예의라는 거짓된 상식의 세속적 관계성 안에 감추어져 나타납니다. 그 형태들은 많고도 다양하지만 박해를 불러일으키는 것은 언제나 복음의 어리석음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걸림돌이고 참된 행복의 누룩입니다. 또한 예수님과 스테파노 그리고 그 많은 증인들의 경우에서처럼 그 방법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정보의 왜곡, 명예훼손, 중상으로 설득하고 생각을 바꾸게 합니다. 그리고 악마가 하는 모든 일이 그렇듯이 박해가 커지고 확산되며 구실을 찾게 합니다. 달리 말하면 합당하게 보이도록 박해가 아닌 것으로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한편 교회의 유혹은 늘 동일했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것은 십자가를 피하는 것, 진리를 타협하는 것, 박해를 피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구원 능력을 약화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거부하고 회피하는 미지근한 교회는 불쌍합니다. 교회가 점잖게 사회화한다면 결실을 맺지 못할 것이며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문화라는 쓸데없는 장식을 달고 황폐해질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증언하기를 두려워한 데에 대하여 지불하는 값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불하는 것은 하느님의 백성입니다. 너희는 누구에게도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많은 이를 속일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여기저기에서 전쟁이 났다는 소식과 전쟁이 일어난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불안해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그러한 일이 반드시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아직 끝은 아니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발생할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진통의 시작일 따름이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 속에 몰아넣고 죽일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면 많은 사람이 떨어져 나가 서로 팔아넘기고 서로 미워하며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나타나 많은 이를 속일 것이다. 또 불법이 성하여 많은 이의 사랑이 식어갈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어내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하늘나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선포되어 모든 민족들이 그것을 듣게 될 터인데 그때야 끝이 올 것이다. 그때에 큰 환난이 닥칠 터인데 그러한 환난은 세상 시초부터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결코 없을 것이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 할 수만 있으면 선택된 이들까지 속이려고 큰 표징과 이적들을 일으킬 것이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해둔다. 마태복음 24장 4절 이하 말씀.
악마는 희망을 앗아가려 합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이시지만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우리와 함께 걸어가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친구고 형제십니다. 그분은 지금 우리가 가는 길에서 우리를 비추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분을 맞아들였습니다. 여러분에게 말하고자 하는 첫 마디는 기쁨입니다. 결코 우울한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은 결코 우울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결코 좌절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기쁨은 많은 것을 소유하는 데서 오는 기쁨이 아니라 어떤 분을 우리 가운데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데서 오는 기쁨입니다. 그 기쁨은 어려운 순간에도 삶의 길이 극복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와 장애물을 만나게 될 때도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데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 순간에 원수가 옵니다. 흔히는 천사로 둔갑한 악마가 간교하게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악마에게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따릅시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걷고 그분을 따르지만 무엇보다도 그분이 우리와 함께 걸으시며 당신 등에 우리를 업고 가신다는 것을 압니다. 여기에 우리의 기쁨이, 우리가 이 세상에 전해야 하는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희망을 앗아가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주시는 희망을 말입니다. 마귀는 여자처럼 행동한다. 본성상 약하지만 강하게 보이려 하기 때문이다. 남자와 말다툼을 할 때에는 용기를 잃고 남자가 강하게 맞서면 도망가는 것이 여자의 특징이다. 반면 남자가 도망치고 용기를 잃기 시작하면 여자의 분노와 복수심과 잔인함이 엄청나게 커진다. 그와 마찬가지로 영적인 삶에서 수련을 하는 사람이 마귀에게 용기를 갖고 굳건하게 저항하면 마귀는 약해지고 용기를 잃는다. 반면 수련하는 사람이 유혹 속에서 두려워하고 용기를 잃기 시작하면 악의를 품고 그 저주받은 계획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인간 본성의 원수만큼 포악한 짐승이 세상에 다시 없다.
또한 마귀는 승리하여 전리품을 얻으려고 하는 지휘관처럼 행동한다. 군대의 머리인 대장은 진을 치고는 성의 방비와 배치를 조사한 다음 가장 약한 부분에서부터 공격한다. 그와 마찬가지로 인간 본성의 원수는 우리 주변을 돌아다니며 우리의 향주덕과 사추덕, 윤리덕을 모두 살핀다. 그런 다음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 우리의 영원한 구원을 위하여 준비되어 있지 않은 부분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사로잡으려 한다. 이냐시오 데 로욜라 성인 영신수련 325, 327. 오늘 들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